나는 어머니의 장례식장에서 가족들이 나를 등지는 순간을 평생 잊지 못할 것이다. 그들은 나를 가족의 배신자로 낙인 찍고 어머니의 유해 앞에서 나를 쫓아냈다. 마치 내가 어머니를 죽인 살인자라도 된 양. 하지만 그 유언장의 마지막 서명을 본 순간 세상이 무너지는 소리가 들렸다. 그 서명은 내 형제의 것이었다. 가족의 피를 나눈 혈육이 나를 위해 모든 것을 훔치고 어머니의 죽음을 내 탓으로 돌린 증거였다. 서울의 겨울은 항상 차갑고 비가 내리면 더 그렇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어머니의 장례식 날이었다. 강남의 고급 장례식장에서 검은 상복을 입은 사람들이 모여들었다. 나는 그곳에 홀로 서 있었다. 어머니는 육십 대 중반에 돌아가셨다. 갑작스러운 심장마비. 의사는 스트레스라고 했지만 나는 알았다. 어머니는 가족의 비밀을 짊어지고 살다 지쳤던 거다. 장례식은 형식적이었다. 아버지는 십 년 전 사망하셨고 남은 가족은 나, 오빠 민준, 그리고 여동생 지은뿐. 민준 오빠는 성공한 변호사, 지은은 아이돌 연습생. 우리는 완벽한 가족처럼 보였지만 그건 가짜였다. 어머니의 장례식 내내 민준 오빠는 나를 피했다. 지은은 울면서도 나를 노려봤다. 언니, 왜, 왜 엄마가 그렇게 된 거야? 그녀의 속삭임이 가슴을 찔렀다. 의식 후 변호사가 유언장을 읽기 시작했다. 박 여사께서는 재산 전부를 장남 박민준에게 상속합니다. 딸 박소연은 아무것도 받지 않습니다. 그 방 안이 술렁였다. 나는 멍했다. 어머니는 항상 나를 사랑하셨다. 내가 대학을 포기하고 어머니의 병간호를 했을 때 소연아, 내가 네 빚이야 라고 말씀하셨다. 그런데 왜? 변호사가 서류를 넘기며 말했다. 이 서명은 본인 확인을 위해 이미 처리됐습니다. 나는 서명을 봤다. 그 순간 피가 거꾸로 솟았다. 서명은 어머니의 것이 아니었다. 필체가 달랐다. 그리고 그 아래 작은 각주, 대리 서명, 박민준. 오빠가 어머니의 유언을 위조했다. 나는 떨리는 손으로 서류를 움켜쥐었다. 이게 무슨... 민준 오빠가 다가와 내 손을 뿌리쳤다. 소연아, 그만해. 엄마 뜻이야. 그의 눈빛은 차가웠다. 지은이 끼어들었다. 언니, 오빠 말 맞아. 언니가 엄마를 피곤하게 한 거잖아.
그들은 나를 밀어냈다. 장례식장 직원이 나를 끌어냈고 문 밖으로 내동댕이 쳤다. 비가 쏟아지는 거리에서 나는 무릎 꿇었다. 가족이 날 버렸다. 하지만 그 서명 하나가 모든 걸 바꿨다. 오빠가 어머니의 재산을 독식하려고 유언을 조작했다. 그리고 더 깊은 비밀이 있었다. 어머니의 죽음은 우연이 아니었다. 오 년 전 우리 가족은 한 사고를 숨겼다. 아버지의 사업 파트너가 자살한 사건. 그날 나는 모든 걸 대신 짊어졌다. 오빠가 소연아, 내가 책임져. 내가 그랬잖아 라고 속삭였고 나는 믿었다. 하지만 이제 그 서명이 증명했다. 오빠가 범인이었다. 집으로 돌아온 나는 어머니의 오래된 상자를 뒤졌다. 그 안에서 찾은 건 아버지의 일기장. 민준이가 그 남자를 죽였다. 증거를 소연에게 돌려야 해. 소연이 무죄야. 어머니의 손글씨였다. 내 가슴이 터질 것 같았다. 오빠는 오 년 전 사업 분쟁으로 파트너를 살해했다. 그리고 나를 희생양으로 삼아 경찰 수사를 피했다. 어머니는 그 비밀을 알았고 죽기 직전 유언으로 폭로하려 했지만 오빠가 선수 쳤다. 나는 복수를 다짐했다. 하지만 어떻게? 오빠는 권력자다. 그의 로펌은 서울 최고, 지은은 그의 꼭두각시. 나는 평범한 간호사, 아무것도 없다. 그러나 그 서명은 증거였다. 나는 변호사를 찾아갔다. 이걸로 소송할 수 있나요? 변호사는 고개를 저었다. 위조 증명하려면 더 필요해요. 그리고 가족 간 소송은 위험합니다. 위험. 이미 모든 걸 잃었다. 나는 시작했다. 먼저 지은에게 접근했다. 동생아, 오빠가 우리를 속였어. 그녀는 웃었다. 언니 미쳤어. 오빠가 날 데뷔시켜줬어. 그녀의 눈에 탐욕이 스쳤다. 밤마다 나는 계획을 세웠다. 한국의 법은 가족을 보호하지만 진실은 칼날이다. 나는 오빠의 로펌 직원을 매수했다. 오백만 원, 내 전 재산. 그 직원은 말했다. 박 변호사님, 최근 유언 위조 의심 사례가 있어요. 하지만 증거 없어요. 나는 기다렸다. 복수는 서두르면 안 된다. 한 달 후, 지은의 콘서트에서 그녀를 만났다. 무대 뒤 화장실에서. 동생아, 이거 봐. 서명을 보여주자 그녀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이, 이게 뭐야? 오빠가 엄마 죽인 거야? 우리도 위험해.
지은은 흔들렸다. 그녀는 오빠의 돈으로 사는 삶을 사랑했다. 하지만 어머니의 죽음은 그녀도 아팠다. 언니. 증거 더 있어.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함께하자. 후 그날 밤 우리는 동맹을 맺었다. 하지만 나는 알았다. 지은도 믿을 수 없다. 한국 가족의 피는 얇지만 탐욕은 두껍다. 지은과의 동맹은 깨지기 쉽다. 그녀는 오빠의 그늘 아래서 자랐다. 민준 오빠는 우리 가족의 왕이었다. 아버지의 사업을 물려받아 로펌을 키웠고 지은을 스타로 만들었다. 나는 어머니의 병간호로 칠 년을 보냈다. 소연아, 내가 가족의 희생자야. 어머니의 말씀. 이제 그 희생이 배신으로 돌아왔다. 우리는 오빠의 사무실을 염탐했다. 지은이 내부 정보를 빼냈다. 오빠, 최근 클라이언트가 유언 분쟁이야. 비슷해. 나는 컴퓨터 해커를 고용했다. 천만 원, 빚을 져서. 해커는 말했다. 박민준 씨 이메일에 오 년 전 사건 파일이 있어요. 소연 희생이라는 폴더, 그 안엔 모든 게 있었다. 오빠가 파트너를 밀치고 계단에서 떨어지게 한 사진. 그리고 나를 범인으로 몰기 위한 증언 조작 기록. 이게 진짜야. 지은이 울었다. 나는 충동을 참았다. 바로 경찰에. 아니, 오빠는 영향력 있다. 그는 검찰과 연결돼 있다. 한국의 법정은 돈과 인맥의 전쟁터. 나는 더 깊이 파고들었다. 어머니의 일기장을 읽었다. 민준이가 소연을 미워해. 소연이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했다고. 하지만 진짜 범인은 민준이야. 그날 사업 자금 횡령으로 파트너가 알았어. 민준이가 죽였어. 내 눈물이 흘렀다. 나는 무죄였다. 오빠가 나를 대신해 죄를 덮었다. 아니, 나를 희생양으로. 다음 단계, 오빠를 흔들기. 나는 익명으로 그에게 편지를 보냈다. 서명 봤어. 오 년 전 비밀도. 그의 반응은 빨랐다. 다음 날 집에 찾아왔다. 소연아, 그만해. 가족이잖아. 우 그의 미소는 가짜였다. 가족. 내가 유언 위조한 가족. 그는 웃었다. 증거 없어. 내가 미쳤다고 하면 끝. 그는 나를 위협했다. 지은이 데려갈게. 너 혼자서 뭐 할 수 있냐?
그날 밤 지은이 배신했다. 그녀가 오빠에게 모든 걸 불었다. 언니가 미쳤어요. 일기장 훔쳤대요. 오빠의 부하들이 나를 습격했다. 어두운 골목, 강남. 박소연 씨, 조용히 해. 그들은 나를 때리지 않았다. 한국식, 그냥 경고. 다시 하면. 가족 끝. 나는 병원에 실려갔다. 갈비뼈 두 개 부러짐. 거기서 깨달았다. 복수는 혼자서 안 돼. 나는 언론을 끌어들였다. 익명팁, 유명 변호사, 어머니 유언 위조 의혹. 다음 날 뉴스가 터졌다. 제이티비씨 보도, 박민준 변호사, 가족 분쟁으로 유언 위조 루머, 오빠의 로펌은 난리였다. 그는 나를 고소했다. 명예훼손 후 법정에서 만났다. 그의 눈빛은 살기였다. 소연아, 왜 이렇게까지? 나는 속삭였다. 내가 시작했어. 재판은 길어졌다. 증인으로 지은이 불려왔다. 그녀는 울면서 모르겠어요 라고 했다. 하지만 나는 그녀의 눈을 봤다. 후회. 재판 중 트위스트. 오빠의 옛 파트너 부인이 나타났다. 오 년 전 내 남편 죽음. 박민준 씨가 오 그녀의 증언. 오빠의 얼굴이 창백. 하지만 그는 반격했다. 그 부인은 정신병 있어요. 소연이가 조작한 거예요. 배심원들은 갈렸다. 일부는 나를 동정, 일부는 가족 내분으로 봤다. 한국 사회, 가족은 신성하다. 나 같은 배신자는 용서 안 돼. 나는 지쳤다. 하지만 포기 안 했다. 밤에 오빠의 집을 찾아갔다. 오빠, 끝내자. 그는 와인을 따랐다. 소연아, 재산 반 줄게. 그만. 이 그의 제안은 독. 나는 거절했다. 그 순간 그는 털어놨다. 내가 아버지의 비밀 알았잖아. 아버지가 자살한 거 내가 유도했어. 사업 위해 또 다른 비밀. 아버지의 죽음도 오빠 탓. 세상이 빙글빙글 돌았다. 오빠의 고백은 칼날이었다. 아버지의 자살, 십 년 전 아버지가 사업 망칠 뻔했어. 내가 약을 타서. 그의 목소리는 담담했다. 한국 남자, 감정을 숨긴다. 나는 토할 것 같았다. 너 괴물이야. 그는 웃었다. 모두 가족 위해. 너도 알잖아, 소연아. 내가 어머니 돌본 척하면서 돈 뜯어먹은 거?
거짓. 나는 어머니를 사랑했다. 하지만 그의 말은 독이 스며들었다. 다음 날 재판 이 차. 언론이 달라붙었다. 박가문의 어두운 비밀. 지은은 무대에서 무너졌다. 콘서트 중 울면서 가족이 망했어요 라고 마이크에 대고. 팬들은 혼란. 그녀의 에이전시가 그녀를 잘랐다. 오빠의 돈줄이 끊겼다. 나는 동맹자를 찾았다. 옛 친구, 기자 은지. 소연아, 이거 터뜨리면 스캔들 돼. 그녀는 도와줬다. 오 년 전 사건 재수사 요청, 경찰이 움직였다. 오빠의 로펌은 로비했다. 가족 문제예요. 하지만 증거가 쌓였다. 해커 파일, 어머니 일기, 파트너 부인 증언. 지은이 다시 왔다. 언니, 미안해. 오빠가 날 협박했어. 그녀의 눈은 진심. 우리는 계획, 오빠의 생일 파티에 함정. 강남 클럽, 브이아이피 룸, 오빠의 클라이언트들 모인 자리. 지은이 초대했고 나는 녹음기를 숨겼다. 파티 중 오빠가 취했다. 소연이. 그녀는 항상 방해꾼이었어. 아버지 죽인 것도 어머니 유언도. 내가 한 거지. 그의 웃음소리. 녹음 성공. 하지만 지은이 실수했다. 그녀가 오빠에게 언니가 왔어 라고 흘렸다. 오빠의 부하들이 나를 잡았다. 클럽 지하, 어둠 속 박소연, 끝이야. 그들은 주사기를 꺼냈다. 자살로 위장, 공포가 밀려왔다. 한국의 어두운 면, 돈 있는 자의 법. 나는 발버둥 쳤다. 지은. 도와, 문이 열리고 지은이 들어왔다. 총. 아니, 경찰. 은지가 팁을 줬다. 언니. 살려. 지은의 눈물. 오빠는 체포됐다. 혐의, 유언 위조, 살인교사, 횡령. 뉴스는 난리. 박민준, 가족 파괴자. 지은의 증언, 언니가 일부 조작했어요. 뭐. 그녀가 오빠를 구하려고 날 팔았다. 오빠가 가족이야. 언니는 외부인처럼 배신의 연쇄. 나는 충격. 재판에서 배심원들은 나를 의심했다. 피를 나눈 가족 비에스 외로운 딸의 사회가 갈라졌다. 에스엔에스, 박가문 재판, 팬들은 지은 편, 오소연이 탐욕쟁이.
나는 홀로 법정을 나섰다. 오빠는 감옥행 선고. 하지만 지은은 풀려났다. 동생아, 왜? 그녀는 속삭였다. 언니, 오빠 없이 살 수 없어. 그녀의 선택, 한국 여자의 현실. 가족이 전부. 오빠의 감옥행 후 세상이 조용해졌다. 재산은 동결, 지은은 은둔. 나는 승리. 아니, 텅 빈 집 어머니의 유골함만 남았다. 엄마, 이게 끝인가요? 밤에 울었다. 하지만 복수는 끝나지 않았다. 오빠의 편지, 소연아, 내가 이겼어. 하지만 진짜 비밀은 아버지의 유언, 뭐. 아버지의 유언. 그는 죽기 전 나에게 모든 걸 물려줬다고? 나는 조사했다. 아버지의 은행 금고. 비밀번호, 내 생일, 아낸 서류. 소연에게 사업 넘김. 민주는 불량, 오빠가 훔쳤다. 십 년 전 아버지의 자살 유도 후 유언 위조. 모든 게 연결됐다. 오빠는 가족 제국을 위해 나와 어머니를 희생시켰다. 지은을 찾아갔다. 그녀의 아파트, 압구정. 동생아, 마지막 기회. 그녀는 문을 열었다. 언니, 이제 그만. 하지만 그녀의 눈은 공포. 오빠가 감옥에서 말했어. 언니가 우리 다 죽일 거래. 거짓. 나는 증거를 보여줬다. 아버지 유언. 그녀의 얼굴이 일그러졌다. 이, 이게. 오빠가 우리 다 속였어. 함께 끝내자. 그녀는 동의했다. 하지만 이번엔 진심. 우리는 오빠를 면회 갔다. 철창 너머 오빠의 얼굴은 야위었다. 소연아, 지은아. 미안. 그의 눈물. 한국 드라마처럼. 하지만 나는 녹음했다. 아버지 유언 위조, 내가 한 거지. 그는 고백했다. 그래. 가족을 지키려 했어? 사업이 무너지면 다 끝이야. 그의 이유, 탐욕. 아니, 두려움. 가난했던 어린 시절. 재판 재개. 오빠의 최종 고백으로 모든 혐의 유죄. 종신형. 지은은 증언으로 풀려났지만 스타덤 이름. 그녀는 전니, 고마워. 이제 자유야 라고 했다. 하지만 나는 느꼈다. 그녀의 미소 뒤 원망.
사회는 나를 영웅. 아니, 논란. 박소연, 복수자인가 피해자인가, 페미니스트들은 여성의 희생기라고, 보수들은 가족 파괴라고. 나는 인터뷰 거절. 복수의 대가, 고독. 일 년 후, 이천이십육 년 봄, 나는 새로운 삶, 어머니의 재산 일부 회복, 작은 카페 운영. 지은은 캐나다로 갔다. 언니, 미안. 다시 만나의 편지. 하지만 나는 답 안 했다. 오빠의 최후 편지, 소연아, 내가 진짜 범인 아니야? 오 년 전 내가 파트너를 불렀어. 내가 대신 덮은 거, 뭐? 증거 첨부, 내 전화 기록. 그날 내가 파트너를 만난 건 사실. 하지만 죽인 건 오빠. 왜 불렀냐고. 오빠의 지시로. 소연아, 사업 이야기해. 내가 도와. 진실, 나는 공모자였다. 무의식 중 오빠가 나를 이용해 범죄를 저지르게 했고 나를 희생양으로. 나는 무너졌다. 복수는 나 자신을 속인 거였다. 경찰의 자수. 아니, 증거 부족. 하지만 양심이 찔렀다. 최종 대면. 오빠의 호송 중 병원. 그는 암 선고 받음. 소연아, 우리 다 잘못됐어. 가족은 저주야. 이 그의 마지막 말, 나는 울었다. 오빠. 왜? 그는 죽었다. 지은의 전화, 언니, 오빠 갔어. 이제 우리 둘이야. 하지만 나는 거절. 동생아, 각자 살아. 결말, 나는 카페를 불렀다. 재산 포기, 어머니 묘에. 엄마, 용서해요. 비가 왔다. 자유. 아니, 공허. 복수는 승리지만 피는 지울 수 없다. 독자여, 누가 옳았을까? 가족의 사랑, 아니면 진실의 칼.